역사의 주관자 되심은 하나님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의 참 소망이시고 기쁨이 되시는 주님, 오늘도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오니 지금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아멘.
한 주간도 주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세상에 휩쓸리고 많은 염려와 근심 속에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믿음이 약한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거룩한 주일 주님을 기억하고 주의 보좌 앞에 나왔사오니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새롭게 하사 하나님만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눈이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귀가 주의 음성에만 귀 기울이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의 손과 발이 오직 주님을 위해서만 사용하게 하옵소서.
아멘.
장마와 폭염이 계속되고 우리나라 곳곳에서 화재와 폭우로 재난을 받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재난당한 사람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채워 주옵소서.
아멘.
폭염 속에 지치지 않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의 건강도 지켜 주옵소서.
아멘.
늘푸른 나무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성경의 초심으로 돌아가 잃어버린 기도의 능력을 되찾기를 원합니다.
아멘.
항상 기도하며 어느 곳이든 부르짖고 무엇을 하든 항상 하나님께 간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가 긍휼과 사랑으로 충만한 참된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고 믿음의 기도가 쌓이고 최고의 찬양과 말씀이 살아 움직이며 성도의 사랑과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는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의 가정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모든 가정이 주님의 사랑과 평화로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부모와 자녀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주님의 말씀 안에서 화목하게 살아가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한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주님의 은혜로 모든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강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말씀으로, 찬양으로, 교사로, 주차 봉사로, 식당 봉사로, 청소로 교회 곳곳에서 수고하고 애쓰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섬김이 즐겁고 수고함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주님의 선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곧 있을 중고등부 수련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준비하시는 전도사님과 캠프코리아 위에 복을 더하시고 중고등부 수련회 위에 은혜와 사랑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좋은 날씨를 허락하여 주시고 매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우리 학생들이 주님을 신실하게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말씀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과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아멘.
우리는 주 안에 거할 때 가장 안전하고 평온합니다. 주 안에 거하며 강하고 담대하게 한 주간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